커피 맛있게 먹고 갈게. 오늘은 수염이 좀 많이 자라가지고 네, 이쪽 네, 라인 해가지고 한번 깎아볼게요. 면도할 때 쓰는 shaving foam은 네, 이수 거 shaving foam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면도기, 일도나 면도기, 그다음에 면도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after shave 로션, 네, 클럽맨 제품 쓰고 있습니다. 우선 면도하기 전에 <clears throat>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고 그 다음 면도를 시작할 거예요. 우선 면도 날부터 장착을 할게요. 저는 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밀면 어, 면도날 이렇게 나옵니다. 네, 칼날을 이렇게 껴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 잠금이 있어서 어, 이렇게 잠가주시면 날이 고정이 돼요. 이렇게 되면 준비가 끝난 거고요. 네, shaving foam은 우선은 짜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칠해줍니다. 여기 밑에까지 해줘야 돼요. 밑에. 면도날이 굉장히 위험해요. 위험해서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구레나루 선을 어, 이 이쪽 안에 중간으로 맞춰놔가지고 여기까지 잘라볼게요. 그 다음에 달라붙은 수염 털들은 손에다가 이렇게 붙여놓으면 깨끗하게 또 정리가 되거든요. 깨끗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게 너무 날을 세우면 비어서 약간 사십오 도 경계선? 네, 그쯤으로 세운다고 보시면 돼요. 네, 여기 옆에랑 다 정리가 됐으면 이제 구레나루 부분을 할 건데요. 저는 현재 지금 라인이 잡혀있는 데가 있어서 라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옆으로 두고 이런 식으로 하면 자연스럽게 연결. 내가 좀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하면은 굉장히 미세해서 원하시는 부분의 각을 만들고 원하는 각도로 면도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각을 맞춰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면도를 했으면은 면도를 한 부위에 이렇게 소독을 해주는 건데 엄청 따가워요. 따갑지만 굉장히 그 향이라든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소독도 돼서 이걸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면도는 끝났습니다. 끝! 서비스 라면 잘 먹겠습니다.
넉살로 얻어낸 라면. <laughs> 넉살로 얻어낸 라면. 약간 외국 같은. 뭔지 알긴 아는구나.
콩아, 오빠가 언니 프렌치 토스트 만들어줄까? 만들어주지 말까? 와이프가 프렌치 토스트를 해달라고 해서 간단한 야식으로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빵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계란이 필요하고요. 계란, 계란 주세요.
준비해놓고 해야지. 아.
계란 두 개 주세요.
두 개?
계란, 달걀 두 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우유, 버터. 뭐 살림을 했어야지 알지. 버터가 어디 있는지. 버터를 준비해줍니다. 식빵을 몇 개 먹는다고? 네 개 너무 많지 않아? 와, 다 먹을 수 있겠어? 두 개씩 잘라보겠습니다.
헛! 계란을 풀어보자. 계란 두 개. 두 개를 풀고 얘를 느낌. 하나, 둘 넣고 섞어주세요. 버터 두 조각, 계란 푸른 물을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네. 버터를 한 조각 넣을게요. 그래서 그래서 버터가 녹으면 온도를 줄일게요. 하나, 둘. 자주 쉽게 자르는 법. 가운데 반 잘랐죠? 자꾸 뜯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단으로 옆으로 삼 등분. 오늘 플레이팅할 접시요. 자, 그럼 이렇게 플레이팅이 완성됐습니다. 와, 맛있겠다. 자, 이거 따라서 부어볼게요. 다 만들었습니다. 나오세요. 저희 거 이거 가져가세요. 다 나왔습니다. 여기.
못 들어서 손이 없어.
아, 내가 갖다 줄게.
여기다
블루베리 잼을 이렇게 해서
커피 따라서.
이렇게요? 음! 진짜 맛있어요. 남편이 먹는 프렌치 토스트, 와이프가 먹는 <laughs> 프렌치 토스트, 비주얼이 참 다릅니다. 산책? 산책 갈 거야? 산책? 산책 갈까? 좋아? 물이네? 물 들어가 볼래? 풀 좋아, 콩아? 거기서 뭐해요? 오빠 기다리는 거야? 어? 언니네 가게라고. 아, 언니네 가게에 오줌 쌌네?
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 face.